이 하나의 질문이 대한민국 대중음악 지형을 뒤흔들고 있다. 국악신동 김태연이 트로트라는 가장 대중적인 장르와 AI라는 가장 차가운 소재를 엮어 만든 신곡 AI의 반역의 서사적 파괴력은 단순한 인기곡의 탄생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사건으로 기록되는 중이다. 그녀의 선택은 처음에는 혼란과 우려를 낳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자 그 모든 의심을 무력화시키는 압도적인 감정의 진정성을 토해냈다. 전통음악의 깊은 호흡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은 김태연의 행보는 장르 간의 경계를 허물고 예술적 정체성을 확장하는 현대 아티스트의 가장 용감하고 성공적인 사례로 역사에 새겨지고 있다. 이 충격적인 장르 혁신과 대중적 승리의 이면에는 성공을 향한 계산이나 타협 대신 오직 음악에 대한 필연적인 질문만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놀라운 사실이 숨겨져 있다. 그녀가 이 파격적인 도전을 감행해야만 했던 5가지의 결정적인 이유와 그로 인해 대중음악계에 미친 충격파를 심층적으로 분석한다. 김태연이 국악계의 확고한 기대주이자 전통의 미래라는 견고한 상징을 등에 지고 있었던 만큼 그녀의 어깨에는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선 국가적 문화적 무게가 놓여 있었다. 그녀는 이미 젊은 세대가 잊어가는 판소리와 민요의 계보를 잇는 살아있는 문화유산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으며 많은 이들은 그녀가 정통음악의 틀 안에서 한국 음악의 국제적 위상을 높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그녀가 대중에게 가장 익숙한 장르인 트로트를 선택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논쟁적이었으나 여기에 인공지능이라는 비정서적이고 냉정한 키워드를 결합한 트랙 AI의 반역을 들고 나왔을 때의 업계 반응은 놀라움보다는 예측 불가능성에서 오는 집단적 패닉에 가까웠다. 이는 단순히 장르를 변경하는 표면적인 행위를 넘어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이 부여한 전통음악의 수호자라는 귀한 페르소나를 스스로 깨뜨리고 기존 팬덤과의 감정적 계약을 파기하는 예술적 자살 행위로까지 비춰질 수 있었기 때문이다. 이러한 우려의 중심에는 트로트 시장의 보수성이라는 핵심 문제가 자리 잡고 있었다. 트로트 팬덤의 핵심 연령층은 본질적으로 익숙함, 공감, 그리고 지난 시대의 향수를 기반으로 음악을 소비하는 경향이 강하며 급진적인 기술이나 미래지향적인 소재에 대해 상대적으로 높은 심리적 장벽을 가지고 있다. 복수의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프로젝트 초기 단계에서 이 곡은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기 전 기존의 이미지를 훼손하고 트로트 주력 팬층의 이탈을 초래할 수 있다는 강력한 논리로 수차례 제작 심의에서 보류되었으며 특히 AI라는 키워드가 대중에게 전달될 감성적 공명의 부재를 지적하며 파일 자체가 선랍 속의 유령처럼 묻힐 뻔한 위기를 겪었다.
심의 보고서에는 안정적인 히트 루트를 두고 굳이 모험을 선택할 이유가 없으며 현재의 확고한 포지션을 흔들 필요가 있느냐는 냉철한 시장 판단이 주를 이루었다. 이처럼 트로트와 AI라는 차갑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는 그 안정적인 감정 구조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행위였기에 이 프로젝트는 성공적인 흥행을 예측하는 냉철한 시장 논리의 잣대로는 도저히 정당화될 수 없는 영역에 있었다. 그러나 이 모든 반대와 회의에도 불구하고 AI의 반역이 끝내 세상에 빛을 볼 수 있었던 것은 전통은 박제된 유물이 아니라 현시대 사람들의 감정과 만나야 비로소 숨을 쉰다는 김태연 본인의 강렬하고 타협 없는 예술적 확신이 유일한 동력이었다. 그녀는 전통을 가장 깊이 이해하고 있었기에 오히려 전통이 시대의 흐름에서 소외되어 박제되는 순간을 누구보다 먼저 감지하고 있었다. 그녀에게 이 노래는 단순히 유행을 타려는 실험이 아니라 전통음악의 본질적인 생명력을 현시대에 증명하기 위한 필연적인 질문이자 사명감에 가까웠다. 그녀의 소속사 관계자는 당시 상황을 회고하며 수많은 데이터와 회의론 앞에서 태연은 단지 한 문장으로 모든 논란을 종식시켰다. 그 말에는 계산도 타협도 없었고 오직 음악을 해온 시간만큼 쌓인 확신만이 담겨 있었다고 증언한다. 안정적인 성공이라는 명확한 경로 대신 가장 불확실해 보였던 필연적인 질문을 택한 그녀의 단호함이 오히려 가장 불안정해 보였던 선택을 궁극적인 승리로 이끌어내며 한국 대중음악계의 충격적인 반전 드라마를 선사한 것이다. 이 곡이 시장의 우려를 단번에 잠재우고 폭발적인 반응을 얻어낸 결정적인 두 번째 비결은 장르의 단순한 혼합이 아닌 기술과 인간의 대립이라는 서사를 음악적 기술로 완벽하게 구현해냈다는 지점에 있다. 전통과 현대를 가로지르는 김태연의 목소리는 이 첨예한 서사를 전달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일반적으로 트로트는 감정의 극대화를 위해 꺾임과 밀어내기를 과장되게 사용하여 청중의 즉각적인 감정 분출을 유도하는 경향이 짙다. 그러나 김태연은 국악, 특히 판소리의 깊은 장단과 민요 특유의 숨결 훈련을 통해 단련된 소리를 감싸고 여백을 남기는 방식을 트로트에 이식했다. 이는 단순히 창법의 변경이 아닌 절제의 미학이라는 새로운 해석 코드를 트로트 문법에 삽입한 혁신이었다. 국악에서 비롯된 깊은 호흡은 음 하나하나를 쉽게 흘려보내지 않는 견고한 버팀목이 되었고, 현대 트로트가 지닌 서사적 감정선은 이 단단한 기반 위에 계산과 감정이라는 이질적인 이야기를 층층이 쌓아올렸다. 음성공학 전문가들은 그녀의 발성을 두고 감정의 밀도를 높이는 비선형적 방식이라고 분석하며 과도하게 소리를 키우기보다 여백을 남겨 청중이 그 공백을 자신의 감정으로 채우도록 유도한다고 평가한다. 이러한 기술적 절제는 특히 AI의 반역의 핵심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가사의 첫 구절인 너는 계산으로 나를 이해한다 말하지만 나는 상처로 세상을 배웠다.
는 단순히 노래의 도입부를 넘어 기술의 효율성과 인간의 아픔이라는 근본적인 가치관을 단번에 대비시키는 인간 선언에 가까웠다. 이 문장이 청자에게 던지는 윤리적 질문은 멜로디의 아름다움을 넘어 감정이 점점 뒤로 밀려나는 시대에 우리는 과연 사람답게 느끼고 공감하고 있는가에 대한 깊은 성찰로 이끈다. 차갑게 느껴질 수 있는 AI라는 소재조차 그녀의 절제된 호흡과 목소리의 온기를 통과하는 순간 계산과 효율의 언어에서 공감과 질문의 언어로 탈바꿈했다. 저명한 음악평론가 그룹인 사운드 큐브는 이 곡을 두고 장르 융합이 아닌 노래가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며 감정 언어를 업데이트한 사건이라고 평가하며, 이는 그녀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음악의 본질적인 소통 방식을 혁신한 아티스트로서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 평가는 AI의 반역이 트로트를 추억과 향수의 장르에서 동시대적 질문을 던지는 담론의 장르로 격상시켰음을 의미한다. 국악으로 완성된 절제의 미학이 트로트라는 그릇 안에서 인간의 서사를 가장 첨예하게 드러내는 도구가 되었다는 점은 장르 변신이 기술적으로 얼마나 섬세하고 치밀하게 계산되었는지를 방증하며 이 곡의 성공이 단순한 화제성이 아닌 깊은 예술적 기반 위에 세워졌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세 번째로 주목해야 할 놀라운 순간은 그 어떤 화려한 연출이나 퍼포먼스도 아닌 오직 그녀의 목소리만이 지배했던 데뷔 무대에서의 5초간의 침묵이다. 이 무대는 현대 엔터테인먼트의 전형적인 흥행 공식, 즉 화려한 조명과 압도적인 댄스 퍼포먼스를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무대 중앙에 마이크 하나만 놓인 극도로 단순한 연출로 진행되었다. 그러나 음악이 시작되고 김태연의 소리가 객석 깊숙이 스며드는 순간 공간의 공기는 극적으로 변화했다. 특히 1절이 끝났을 때 찾아온 정적은 어색함이나 실수로 인한 것이 아니었다. 청중은 방금 경험한 강렬한 감정의 파동을 정리하기 위해 숨을 삼켰고, 이어서 2절 후반부 그녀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흔들리며 기술이 아닌 감정임을 직감하게 만드는 클라이맥스에 이르렀을 때 정적은 더욱 깊어졌다. 노래가 완전히 끝난 뒤 박수가 터져나오기까지 소요된 몇 초간의 지연된 반응은 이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닌 청중이 감정적으로 압도되어 다음 행동을 선택하지 못한 하나의 사건이었음을 증명했다. 공연 전문가들은 이 5초의 침묵을 두고 가수가 청중의 감정을 완전히 장악했을 때만 발생하는 경외감의 표현이라 분석하며, 이는 김태연의 예술적 진정성이 수많은 화제성 있는 연출보다 훨씬 강력한 파급력을 지녔음을 웅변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다. 이 5초의 침묵은 단순한 무대 기술이 아닌 관객의 심리를 완벽하게 통제하고 그들 스스로에게 노래의 메시지를 되묻게 만드는 심리적 장치로 기능했다.
이는 오직 인간의 목소리가 지닌 진정한 울림, 즉 AI나 기계가 결코 모방할 수 없는 감정의 비가역성을 증명하는 결정적 순간이었다. 평론가들은 이 무대를 미니멀리즘 공연의 승리라고 칭하며 과잉된 정보와 자극에 익숙해진 현대인들에게 진짜 소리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해주었다는 점에서 단순한 히트곡 이상의 문화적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실제로 이 무대 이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화려한 무대보다 더 강렬한 것은 가슴을 울리는 진심이었다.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 내 삶의 이야기가 스쳐 지나갔다와 같은 수많은 간증이 쏟아져 나왔다. 이 침묵은 관객이 수동적인 관객이 아닌 노래가 던진 질문 앞에서 자신의 경험과 기억을 꺼내들고 스스로 감정을 되돌아보는 이야기의 일부가 되는 순간이었다. 무대가 끝난 후 이 침묵의 증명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폭발적으로 공유되었고 침묵이 웅변을 이긴 유일한 무대라는 찬사를 받으며 진정한 예술적 울림은 시각적 자극의 포화 속에서도 소리의 본질만으로 충분함을 역설했다. 김태연은 이 침묵을 통해 노래를 소비되는 콘텐츠에서 경험되는 순간으로 격상시켰고 이는 그녀가 단순한 엔터테이너가 아닌 시대의 메신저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 곡이 기존의 흥행 기준을 초월하여 국민적 반향을 일으킨 네 번째 이유는 AI라는 첨단 소재를 통해 역설적으로 세대 통합의 플랫폼을 구축했다는 점에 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기술 발전과 인간 본질이라는 두 개의 상반된 축을 트로트라는 공감의 매트릭스 안에 배치했기 때문에 가능했다. AI의 반역의 핵심적인 정서는 테크노 멜랑콜리로 규정할 수 있다. 이는 고도의 기술 사회에서 인간이 느끼는 상실감과 소외감을 일컫는 개념으로 이 곡은 AI가 계산하는 미래의 슬픔을 인간이 겪어온 과거의 아픔을 대변하는 트로트의 문법으로 풀어냈다. 이 감정적 회로는 중장년층에게는 과거의 어려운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향수의 방아쇠가 되었고 동시에 메타버스나 인공지능 기반의 커뮤니케이션에 익숙한 10대와 20대에게는 정서적 결핍에 대한 솔직한 고백으로 다가왔다. 실제로 주요 스트리밍 플랫폼의 심층 데이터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이 곡은 10대와 60대 이상 청취자층에서 동시에 월간 청취자 수 증가하는 전례 없는 교집합 현상을 기록했다. 이러한 교차 현상은 시간대별로도 뚜렷하게 나타났는데 오전 9시부터 11시 사이의 출근 및 활동 시간에는 50대 이상 남성 청취자의 스트리밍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았으나 저녁 8시부터 11시 사이에는 10대와 20대 여성 청취자의 청취량이 폭증하는 Z자형 청취 패턴이 확인되었다. 이는 곡의 각 세대의 주된 생활 패턴에 맞춰 각자의 고독을 달래는 BGM으로 소비되었음을 의미한다.
젊은 세대는 AI가 만들어낼 수 없는 불완전한 인간의 감정에 몰입하며 중장년층은 트로트의 익숙한 선율 속에서 미래의 기술에 위협하는 인간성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했다. 트위터와 네이버 블로그에 축적된 빅데이터 분석 결과 젊은 세대는 이 곡을 공유하며 이거 AI가 만들 수 없는 갓곡 인정, 울컥했는데 AI 얘기라니 소름 돋는다와 같은 아이러니와 놀라움에 초점을 맞춘 반응을 보였다. 반면 중장년층 커뮤니티에서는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사람이 사는 건 똑같구나, 내 젊은 시절의 한이 이 노래에 다 들어있다는 공감과 재확인의 메시지가 주를 이뤘다. 이처럼 각기 다른 세대가 다른 언어를 사용하면서도 결국 인간의 감정이 기술보다 소중하다는 하나의 결론으로 수렴되는 현상은 AI의 반역이 단순한 장르 음악을 넘어 인간 중심 가치를 재정립하는 사회적 담론의 진앙지 역할을 했음을 보여준다. 이 노래는 나이와 취향의 경계를 허무는 장벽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는 다리가 된 것이다. 이는 AI의 반역이 단순한 장르 음악을 넘어 기술이 일상이 된 현대사회의 정체성 문제를 다루는 시대 정신을 포착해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결과이며 대중음악이 세대를 나누는 도구가 아닌 통합적인 담론의 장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충격파는 김태연의 정체성이 전통을 등지지 않고 미래로 건너간 가수가 되었다는 시대적 의미의 재정립에 있다. 이제 더 이상 대중은 그녀를 국악신동이라는 과거형의 수식어로만 규정하지 않는다. 그녀의 이름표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국민 트로트 스타로 바뀌었으며 이 호칭 속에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그녀의 예술적 행보에 대한 대중의 깊은 공감과 신뢰가 담겨 있다. 김태연은 AI의 반역을 통해 전통을 버린 것이 아니라 국악이라는 가장 오래된 호흡을 트로트라는 가장 새로운 질문의 지지대로 사용함으로써 전통음악이 미래의 장르와 어떻게 조화롭게 공존하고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모범적인 청사진을 제시했다. 그녀의 행보는 한국 대중음악사에 있어 전통이 박물관에 보존되는 유물이 아닌 현대 대중의 감정과 함께 숨쉬는 생명체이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선언으로 기능할 수 있음을 입증한 중대한 분기점이다. 그녀가 최종적으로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음악이 기계가 주인공이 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효율로만 평가받는 사람에게 던지는 조용한 외침이라는 확고한 철학을 바탕에 두었기 때문이다. 결국 김태연의 AI의 반역은 장르를 넘어선 반란이 아니라 감정이 음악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는 원칙을 재확인한 한국 대중음악의 거대한 운명 재편 선언으로 기억될 것이다.